안녕하세요, 리플 홀더분들. 오늘은 리플 최신 소식 말씀드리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 흐름과 리플 전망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현재 시장을 보면 비트코인이 오월 말부터 소폭 하락했었지만 현재는 살짝 반등의 신호가 보이면서 횡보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트럼프가 다행히 뭐 칠월까지 유예를 하겠다고 하긴 했지만 관세를 또 오십 퍼센트까지 올린에 만에 해서 아무래도 비트코인 상승 분위기에 다소 찬물을 끼얹으면서 이런 상황이 나타난 걸로 보여집니다. 트럼프 관련 위험 요소가 계속 부각되고 있지만 이 같은 관세 리스크는 짧은 기간 동안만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는 시각이 우세하고요. 동시에 비트코인이 현재 십만 달러 선에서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어 향후 결정적인 방향성 돌파가 임박했다는 전문가 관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단기적인 박스권 조정 속에서 비트코인의 다음 움직임을 핵심으로 눈여겨봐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미국 나스닥 지수에 리플과 솔라나 등이 포함이 되면서 현재 코인 시장에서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상승이 되고 있어 전체적으로 소폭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XRP 살펴볼게요. 먼저 엑스알피는 현재 삼천백 원대에서 소폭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고 삼천팔십 원에서 삼천백 원 사이 지지 기반에서 반등 신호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직 추세선 돌파는 없지만 삼천백오십 원에서 삼천이백 원 저항을 뚫으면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해 보이고요. 또한 최근 나온 소식을 보면 엑스알피가 오픈뱅킹 소셜 플랫폼 뱅크소셜의 핵심 국제송금 전략으로 채택이 됐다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조금 더 들어가 보면 헤데라 개발자이자 뱅크소셜 씨이오인 존 윙게이트가 리플팀과 회동을 마쳤고 이것이 국제결제 시스템 역사상 중요한 사건이었다고 평가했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헤데라 역시 엑스알피와 함께 중요한 파트너로 자리매김했으며 뱅크소셜 토큰과의 삼자 통합 모델을 통해 새로운 금융 생태계를 구축할 포부도 밝혔어요. 게다가 엑스알피에 대해선 십억 단위로 생각하라 라는 인상적인 멘트도 나왔는데요. 앞으로 소셜 기반 실물 결제 사례가 최근보다 훨씬 다양해질 전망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폴리마켓에서는 이번 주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이 기존 칠십 퍼센트대에서 팔십삼 퍼센트까지 급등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대형 운용사들의 이티에프 승인 신청이 잇단 연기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심리는 더 긍정적으로 바뀐 거죠. 이는 기존 에스이씨의 연기와는 별개로 이미 XRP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도 뚜렷하게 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고, 가격적으로도 이 점 이오 달러 부근 지지선에서 계속 방어가 이루어지면서 다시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기술적으로도 추가 상승을 기대할 만한 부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기회를 잡으시기를 권하고요. 오랫동안 기다려온 분들도 곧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코인 시장은 정보가 곧 돈이죠. 빠르게 정보를 수집하면 그만큼 수익 보기가 쉬운 구조인데 아무래도 다들 직장도 다니실 거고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 검색하고 찾아보기 힘드실 걸 알기 때문에 그런 저희 리플 홀더분들을 위해서 발빠른 정보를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해드리는 무료 정보 공유방 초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뭐 유료 멤버십 가입 이런 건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래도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리 빠르게 영상을 제작한다고 해도 긴박하게 새로운 뉴스가 나와서 저희 홀더분들이 급하게 매도를 해야 할 때나 혹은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 상황이 나오거나 할 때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칠 때가 많은데, 이제 이 정보방을 통해서 수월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 초대해드릴 예정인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무료로 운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단톡방 인원을 팔백 명으로 맞출 예정인데 현재 이미 사백육십 명 정도 참여해서 도움을 받고 계시는 상황이라 자리가 차기 전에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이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사람들이 방을 잘 안 나가셔서 팔백 명이 이미 차고 나면 한 자리도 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해당 링크 통해서 문자 보내시면 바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편하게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제가 무료로 이런 단톡방을 초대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려야 여러분들도 계속 저희 채널 찾아주시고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초대를 해드리는 거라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정보방 초대 빌미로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이상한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리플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